전재산 삼십만 원 건넨 소녀가장에게 생긴 기적 같은 일.
여기 매장 제품 싹 다 구매할게요.
백화점 고급 명품 매장에 울려 퍼진 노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어요. 순간 매장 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그 정적을 깨고 박미란 매니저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손님, 죄송하지만 저희 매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전체 재고 금액은 총 사십구억이에요. 손님이 가지고 계신 돈으로는 절대 구매 못합니다. 허름한 회색 코트를 입은 육십 대 노인은 검은색 헌팅캡을 푹 눌러 쓰고 있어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. 노인은 매장 안을 천천히 둘러보고 한 군데에서 시선이 멈추었습니다. 그곳에는 스무 살 서연이 있었죠.
사십구억 일시불로 결제해주세요. 실적은 한서연 저 직원 앞으로.
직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서연에게 쏠렸어요. 그때였습니다. 노인이 천천히 모자를 벗었어요. 잘 정돈된 은백색 머리카락이 드러났습니다. 그리고 눈가의 깊은 주름 사이로 날카로운 눈빛이 보였죠. 박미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. 한태준 회장님, 한성그룹 대한민국 오 대 재벌, 건설, 유통, 금융을 아우르는 거대 기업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백화점 역시 한성그룹 계열사였죠. 직원들이 일제히 허리를 숙였습니다.
회장님, 죄송합니다. 미처 알아뵙지 못했습니다.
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한태준, 그 이름이 서연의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어요. 어제 거리에서 쓰러졌던 그 어르신. 그런데 이름이 한태준이라고? 갑자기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습니다. 봉인해 두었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죠. 병원 냄새, 엄마의 비명, 그리고 아빠의 마지막 말.
죽을 때까지 절대 한태준 회장 눈에 띄면 안 된다.
서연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어요. 서연은 곧바로 매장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한태준의 후처 오현숙.
한서연, 네가 살아있었단 말이지?
과연 이 소녀가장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후 아래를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